안녕하세요. 한국경제신문 경제부에서 산업통상자원부, 공정거래위원회 등을 담당하고 있는 정영효 기자입니다. 여러분, 일본 경제, 즉 일본 GDP는 4조 2천억 달러 정도로 한국 경제의 2.4배입니다. 그렇다면 일본의 수출은 한국보다 얼마나 클까요? 일본과 한국 둘 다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들이니까 수출 역시 일본이 한국의 한 2배, 3배 정도 될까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올해 1분기 한국의 수출이 일본을 거의 다 따라잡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 수출 한일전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저희 한국경제신문이 산업통상자원부의 수출입 동향 및 일본 재무성의 무역 통계 등을 분석해 봤는데요. 한국의 올 1분기 수출액은 1638억 달러로 같은 기간 일본 수출액 1683억 달러의 97.3%에 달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수출 격차가 3% 이내로 좁혀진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2022년 한국이 6,836억 달러 수출을 달성해서 일본의 91.5%까지 쫓아간 게 기존 최소 격차였습니다. 하지만 지난해에는 이 반도체 수출이 악화하면서 한국의 수출은 다시 일본의 88.1% 수준까지 밀렸었죠. 이걸 다시 올 1분기에 거의 다 따라잡은 겁니다. 이 올해 1월에서 3월까지의 수출 경쟁을 보시면 구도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지난 1월 한국의 수출은 548억 달러로 501억 달러에 그친 일본을 47억 달러 앞섰습니다. 일본 대형 제조업체들이 1월 초순까지 신정 연휴로 휴업하기 때문에 1월 수출이 부진하다는 점을 감안해도 큰 격차였습니다. 지난해만 해도 한국의 수출은 1월부터 일본보다 34억 달러 뒤지면서 줄곧 이렇게 끌려갔었거든요. 자, 2월은 거꾸로 한국이 설 연휴로 휴업하는 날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2월에 큰 격차로 뒤졌느냐 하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2월 한일 수출은 각각 524억 달러와 551억 달러로 일본의 근소한 우위였습니다. 1, 2월 누적 실적은 한국이 1,072억 달러로 1,052억 달러에 일본을 여전히 20억 달러 앞섰습니다. 자, 지난해까지는요, 이 수출 한일전 하면 항상 어떤 구도였냐면 1, 2월 누적 수출부터 한국이 일본의 100억 달러 안팎으로 뒤지기 시작하는 패턴이었습니다. 올해야말로 이 분기 수출이 처음 일본을 넘어설지 모른다라는 기대가 커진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분위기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3월 한국의 수출은 566억 달러로 6개월 연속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수출이 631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7.3% 급증을 하면서 누적 실적이 근소하게 뒤집히고 말았습니다. 그렇지만 실망하기엔 이릅니다. 전문가들은 2분기부터가 진짜 승부라고 입을 모읍니다. 두 나라의 수출이 연말로 갈수록 늘어나는 흐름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반도체가 살아나고 있고요. 일본은 역사적인 엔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반도체, 자동차, 기계, 석유화학, 철강 등 한국 주력 제품의 수출이 호조세를 보이고 있어서 이 자동차에 편중된 일본을 처음으로 앞설 것이라는 기대가 나옵니다. 두 나라 모두 믿는 구석이 있습니다. 한국이 일본을 넘어서면요, 세계 5대 수출 강국이 됩니다. 한국의 GDP 경제 규모는 세계 12, 13위로 오르락내리락 하는데요. 이 수출만큼은 세계 5대 강국이 되는 겁니다. 이지평 한국외국어대 특임 교수는 한국이 올해 수출 7천억 달러 목표를 달성하면 일본을 앞설 가능성이 없지 않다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이 일본의 수출을 거의 따라잡은 거, 이게 왜 대단하냐면요. 우리나라 수출의 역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산업화의 걸음마를 막 떼던 1960년 한국 수출은 3,280만 달러였습니다. 그때 주요 수출품은 가발이었습니다. 당시 고도 경제 성장기에 들어서 있던 일본의 수출은 같은 기간 41억 달러로 한국의 100배를 넘었습니다. 한국이 산업화 본궤도에 오른 1980년에도 수출은 174억 달러로 일본의 7분의 1 수준이었습니다. 올해 한국 수출이 일본을 넘어선다면 100배 격차를 60여 년 만에, 7배 격차를 40여 년 만에 극복하게 되는 겁니다. 한국 수출은 2009년 4월 처음으로 세계 수출대국 10위권에 진입했고요. 2022년에는 6위까지 올랐습니다. 반도체가 부진하다고 말씀드렸죠. 했던 지난해에는 8위까지 순위가 잠깐 떨어졌습니다. 2019년 네덜란드의 4위 자리를 내준 이후 줄곧 5위에 머물러 있는 일본과는 비교가 되죠. 수출은 한 나라 제조업의 경쟁력을 나타내는 핵심 지표입니다. 일본은 19세기 후반 서구화에 성공한 이후 아시아 제조업 강국 지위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한국이 올해 연간 기준으로 일본을 제치는 게 현실화하면 이런 측면에서, 즉 아시아의 수출 그리고 산업 맹주였던 일본을 따라잡는다라는 측면에서 의의가 크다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평가입니다. 이 산업통상자원부, 우리나라 수출입 통계를 관장하는 게 산업통상자원부인데요. 이쪽 관계자는 수출 규모가 더 커지는 거는 국제적으로 경제적인 파트너로서 공급망 거점으로서 중요한 위치를 부여받을 수 있다는 뜻. 미중 패권 경쟁으로 글로벌 무역 환경이 다변화하는 시대를 맞아서 수출 강국이 지니는 의미는 더욱 커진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보다 2.4배 경제 규모가 더 큰 일본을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여기까지 추격을 하게 됐을까요? 그 비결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수출 한일전이 이렇게 본격적으로 열릴 수 있었던 이 비결을 통상 전문가들은 주력 수출 품목의 차이에서 찾았습니다. 일본이 자동차라는 강력하지만 하나뿐인 엔진으로 수출 시장에서 승부를 한다면 한국은 반도체에 차, 화정, 즉 자동차, 화학, 정유까지 4개의 엔진으로 경쟁한다는 것입니다. 일본이 단발 엔진 차량으로 승부를 한다면 한국은 일종의 사륜 구동 차량으로 경쟁을 하는 셈입니다. 일본의 수출은 자동차 산업이 좌우합니다. 지난해 일본 전체 수출에서 자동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17.1%에 달했습니다. 두 번째 수출 품목인 반도체 전자부품의 비중은 5.4%에 불과했습니다. 한마디로 자동차 빼면 내세울 게 없다라는 의미인 거죠. 세계 반도체 시장의 50%를 차지하고 소니 워크맨이 세계를 제패하던 1980년대, 1990년대에는 일본도 이 자동차와 전자라는 쌍발 엔진을 보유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반도체와 전자시장 주도권을 한국에 내준 이후에 일본의 수출은 자동차 1강 구도로 변했습니다. 한국은 저도 이때까지는 오직 반도체밖에 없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 반도체가 전체 수출의 15.6%를 차지하기는 하지만 자동차 비중도 11.2%에 달합니다. 여기에 일반기계, 석유 제품, 석유화학까지 포함하면 수출 비중이 10% 안팎인 품목이 5개나 됩니다. 주력 품목 하나가 부진하다 하더라도 나머지 수출품으로 보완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반도체 수출이 부진했던 지난해는 실제로 자동차가 한국의 수출을 지탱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꾸준히 성장을 해왔는데요. 일본의 수출은 2011년 역대 최대 규모인 8,232억 달러를 기록한 이후 20년 넘게 7천억 달러의 박스권에 갇혀 있습니다. 일본 경제가 잃어버린 30년에 신음하는 동안 수출은 잃어버린 20년에 빠진 것입니다. 지난해 세계 3대 경제대국 자리를 독일에 내줬잖아요, 일본이. 올해는 인도에도 밀려 세계 5위로 내려앉을 전망인데요. 흔들리는 세계 수출 5위 자리는 일본 경제의 침체를 보여주는 또 다른 사례라는 설명입니다. 물론 전문가들은 한국이 일본과 어깨를 나란히 했다는데 안주해서는 안 된다고 지적합니다. 세계 수출 시장은 지금 이 통계에서 보시는 것처럼요. 한국, 이탈리아, 일본, 프랑스 등 여러 나라들이 5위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약 수출 5천억 달러에서 7천억 달러 사이에 나라들이 빽빽하게 몰려 있잖아요. 여기다가 또 후발 국가들이 맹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언제든지 순위권 밖으로 밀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이 수출 상황이 어떤 건지를 이제 이번에 세계의 측면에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멕시코, 인도, 싱가포르 등 주요 국가는 최근 들어가지고 수출 증가세가 굉장히 빠릅니다. 국제통화기금과 한국무역협회 자료를 저희가 조사를 해봤는데요. 한국의 최근 10년간 수출 증가율은 연평균 1.8%로 조사됐습니다. 잘하고 있긴 하지만 약간 이 성장 증가세가 조금 주춤하다는 의미죠. 최근 5년간 연평균 수출 증가율은 4.7%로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이지만 해가 지날수록 둔화세가 완연합니다. 한국과 달리 일부 신흥국은 굉장히 빠른 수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멕시코는 nearshoring, 이 의미는 제가 좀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니어쇼어링 효과를 등에 업고 무섭게 한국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멕시코의 최근 10년간 연평균 수출액 증가율은 4.9%였는데요. 최근 5년만 놓고 보면 7%를 넘었습니다. nearshoring이 뭐냐면요. 미중 무역 갈등이 이렇게 심화하니까 미국이 중국 수출을 다 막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자본이 멕시코의 공장을 세우는 방식으로 우회 수출을 하는 겁니다. 다른 나라들도 비슷한 이점을 누리기 위해서 멕시코에 투자를 늘리고 있고요. 중국 자본이 멕시코에서 공장을 지어서 여기서 생산하는 물품은 멕시코산이 되기 때문에 미국으로 수출할 수가 있거든요. 멕시코 입장에서는 그렇게 미국으로 판 물품들이 전부 멕시코의 수출로 잡히는 겁니다. 이러한 이점을 살려서 이 멕시코의 전 세계 수출 순위는 2013년 15위에서 코로나 직전인 2019년 11위로 올랐습니다. 지난해는 9위까지 올라서 8위인 한국을 바짝 쫓고 있습니다. 아시아 국가들의 추격도 매섭습니다. 인도는 최근 10년간 수출이 연평균 4.19% 늘었습니다. 최근 5년간 증가율은 9%로 두 자릿수에 육박합니다. 인도는 GDP 기준 경제 규모가 한국보다 이제 두 배나 더 큰 국가인데요. 연평균 7%의 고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도 최근 10년간 연평균 수출 증가율이 3.5%로 한국의 두 배 수준입니다. 최근 5년간 수출 증가율도 9.4%에 달합니다. 우리 보시면 우리 뒤에 이렇게 빽빽하게 몰려 있지 않습니까? 이 나라들에게 밀릴 것이냐, 아니면 일본까지 따라잡고 세계 5위로 올라설 것이냐, 바로 요 지금 저희가 샌드위치 신세가 돼 있기 때문에 올해 수출을 7천억 달러를 달성해서 순위를 빨리빨리 올려놓는 게 중요한데요. 단순한 우려가 아닌 게요. 자, 보시죠. 향후 미국과 중국 간 지금 무역 패권 경쟁이 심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의 중국 수출이 지난해 절반 정도로 줄어들면 현재 8위인 한국의 글로벌 수출 순위가 12위로 4단계 하락합니다. 반도체, 자동차, 석유 제품, 일반 기계, 석유화학 등 한국의 수출을 떠받치는 핵심 품목은 이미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글로벌 차원에서 대대적인 생존 경쟁과 산업 재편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한국은 6,327억 달러를 수출했는데요. 글로벌 수출 순위는 8위로 1년 전보다 2단계 하락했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가장 많이 수출하는 나라가 중국입니다. 연간 한 1,300억 달러 정도를 수출을 하는데요. 이 중국에 대한 수출이 절반으로 줄면 연간 수출이 5,702억 달러로 줄어들면서 12위까지 떨어집니다. 반도체와 마찬가지로 최대 위기를 맞고 있는 석유 제품 및 석유화학의 수출이 역시 절반으로 줄어도 한국 수출은 5,344억 달러로 13위까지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자, 반도체 수출이 무너지고 중국 시장이 끊기는 상황은 그냥 극단적인 가정에 불과했잖아요. 하지만 최근의 국제 정세와 산업 구조 변화를 보면 반도체와 중국 없는 한국 수출이 더 이상 터무니없는 가정이 아니게 됐습니다. 지난해 10월 IMF는 미국의 동맹국들이 중국 의존도를 낮추는 de-risking을 본격화할 경우에 가장 큰 피해를 보는 나라로 한국을 꼽았습니다. IMF는 한국이 중국과 절연을 시도하면 국내 총생산이 10% 이상 줄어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까요? 먼저 일단 삼성전자 영업이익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2016년 29조 원이던 삼성전자 영업이익은 2017년 54조 원으로 뛰어오른 뒤에 2018년 사상 최대인 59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시황이 슈퍼 호황기에 접어든 덕분이었죠. 이는 한국 수출의 급증으로 이어졌습니다. 한국 수출은 2016년 4,954억 달러에서 2017년 5,737억 달러, 2018년 6,049억 달러로 늘었습니다. 그런데 2019년에는 상황이 돌변했습니다. 반도체 호황이 끝나면서 D램 가격이 급락한 겁니다. 삼성전자 영업이익은 28조 원으로 전년 대비 반토막 났고요. 수출도 5,422억 달러로 10% 넘게 주저앉았습니다. 2021년부터 다시 반도체 시황이 살아나면서 삼성전자 영업이익과 수출은 각각 52조 원과 6,444억 달러, 2022년에는 43조 원과 6,836억 달러로 반등했습니다. 지난해에는 다시 시황이 악화하면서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은 적자로 돌아섰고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수출이 6,322억 달러로 감소하면서 세계 순위도 8위로 떨어졌습니다. 지금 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요. 한국 수출은 반도체 업황 사이클과 큰 흐름에서 부침을 같이 합니다. 수출에서 차지한 비중이 그만큼 크기 때문인 거죠. 반도체가 전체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호황기인 2018년과 2022년에는 20% 안팎을 차지했고요. 불황기인 지난해에도 15.6%에 달했습니다. 반도체와 자동차, 일반 기계, 석유화학, 석유 제품 등 이 5개 품목을 우리나라 5대 수출 품목이라고 하는데요. 이 5대 수출 품목을 살펴보면 이런 편중도는 더욱 높아집니다. 2018년 5대 주력 수출품 비중은 52.5%에서 2020년 47.7%로 소폭 낮아지는가 싶었는데요. 2023년 50.7%로 다시 높아졌습니다. 수출 지역 기준으로도 중국, 미국, 아세안, EU 등 4대 수출 시장이 차지하는 비중이 66.1%로 전체 3분의 2에 달했습니다. 품목 및 교역상대 편중은 한국 수출의 고질적인 약점으로 지적됩니다. 아까 일본에 비해서는 그나마 다변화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여전히 어쨌든 편중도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역대 정부가 그래서 수출 품목 다변화와 교역 상대국 다변화를 추진했지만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 5대 유망 소비재, 7대 유망 품목 등을 정해서 수출 상품을 이렇게 다변화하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여전히 걸음마 단계입니다. 수산식품, 화장품, 패션 의류, 생활용품, 의약품 등 5대 유망 소비재의 수출 규모는 2020년 324억 달러에서 2023년 376억 달러로 늘긴 했습니다만 그 비중은 6.3%에서 지난해 5.9%로 오히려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세계 5대 수출 강국으로 도약하려면 이 수출 시장 다변화가 시급하다라고 전문가들이 입을 모으는 이유입니다. 미국, 중국과 같은 주요국에 대한 수출 의존도를 낮춰야지 지정학적 위기 등 대외 여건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한국의 수출에서 이 중국, 미국, 아세안, 유럽, EU 이 4대 교역 대상국이라고 하는데요. 이 4대 교역 대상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2003년 59.2%에서 지난해 66.1%로 20년간 6.9%포인트 높아졌습니다. 2003년은 한국 수출 규모가 1943억 달러로 지난해 30% 수준이었던 시기입니다. 당시에도 4대 교역국에 집중된 수출을 다변화해야 된다 라는 지적이 많았는데요. 주요국 수출 비중이 오히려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 다변화해야 된다라는 이 대상국 중에 하나의 일본에 대한 수출액은요, 2022년 306억 달러에서 지난해 290억 달러로 16억 달러 줄었습니다. 지난해 중남미 지역에 대한 수출은 246억 달러로 5년 전보다 51억 달러 늘긴 했습니다만은 1년 전에 비해서는 오히려 20억 달러 줄었습니다. 중동 역시 우리나라가 다변화해야 되는 수출 대상국 지역 중에 하나인데요. 조금씩 늘곤 있는데 여전히 200억 달러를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인구 대국으로 떠오른 인도에 대한 수출 비중은 전체 2.8%에 불과합니다. 허윤 서강대 국제대학원 교수는 한국은 반도체뿐 아니라 여러 미래 첨단 산업에 강력한 정책 드라이브를 걸어서 수출 경쟁력을 높이는 한편 수출 지역을 다변화해야 한다 라고 말을 합니다. 수출에도 당연히 이렇게 지켜야 되는 룰이 있는데요. 이걸 우리가 이제 통상 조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통상 조건이 얼마나 중요한지 얘가 지난해 2월 실제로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한미 경제안보 포럼에서 미국 정부가 갑자기 중국 반도체 공장에 대한 생산 규제를 하겠다라고 예고하는 바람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중국에 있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공장 증설, 업그레이드를 봉쇄해서 그냥 도태시켜버리겠다라는 것과 다름없는 요구였습니다. 이 두 회사에게 중국이라는 이 시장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시장뿐만이 아니라 생산에 있어가지고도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삼성전자의 낸드 플래시 약 40%가 중국 시안 공장, SK하이닉스 D램의 48%가 중국 우시 공장에서 생산됩니다. 통상당국과 삼성, SK의 끈질긴 노력으로 지난해 10월 미국 정부가 규제 조치를 무기한 유예했지만 안심하기에는 이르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자, 미중 패권 경쟁 같이 강대국들의 새로운 규제가 언제든 다시 나타나가지고 국내 기업들에게 악영향을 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제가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는 대로 세계 수출 5강에 오르려면 이 경제 안보와 보호무역 확산에 따른 무역시장 질서 급변에 대응한 통상전략 고도화가 필수적이다 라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저희가 그 세계무역기구 WTO의 2023년 연차 보고서를 분석해 봤는데요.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정부가 들어선 2016년 20건에 불과하던 전 세계 수출 제한 조치가 2022년에는 146건, 2023년에는 99건으로 급증했습니다. 수출 제한 품목의 44.1%는 석유와 같은 에너지 원료가 차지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는 에너지 90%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알루미늄, 곡물 같은 이 원자재가 뒤를 이었습니다. 이런 추세는 주요 경제대국과 자원부국들이 자원과 기술력을 전략 무기화하는 흐름과 무관치 않다는 분석입니다. 주요 수출국이 네 나라 이내여서 한 나라라도 수출을 통제하면 끊어버리면 글로벌 공급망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병목 생산품은 2002년 730개에서 2021년 1075개로 늘었습니다. 원재료를 수입해서 철강 등 중간재와 반도체, 휴대폰, 자동차 같은 완제품을 제작해서 수출하는 우리나라가 중간 교역이라고 하죠. 이 한국의 입지가 좁아질 수밖에 없는 구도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문가들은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기 위한 우군, 우리 편을 많이 확보해야 된다라고 입을 모읍니다. 자, 좋은 예가 영국인데요. 지난해 영국은 일본과 호주 등 11개 나라가 2018년 출범시킨 다자간 자유무역협정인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 동반자 협정, 줄여서 CPTPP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에 신규 가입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가 우리나라의 통상 지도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TPP라고 쓰여 있는 이게 CPTPP로 이름이 바뀌었는데요. 여기에는 한국이 아직 빠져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나머지들은 저희가 다 이렇게 가입이 돼 있는데요. CPTPP에만 빠져 있어가지고 이걸 지금 우리가 가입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논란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통상 전문가들은 이 한국의 CPTPP 가입에 따른 득이 실보다 많다고 분석을 합니다. 인구가 5억 8천만 명에 달하는 12개 CPTPP 가입국의 합계 GDP는 15조 달러로 전 세계의 15%에 달합니다. 이렇게 큰 시장을 우리가 품게 되는 거죠. 게다가 CPTPP는 관세 철폐율이 96%에 달합니다. 서로 관세를 낮춰서 수출을 자유롭게 합시다 라는 이 비율이 96%에 달하는 효과도 있고요. 특히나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아직 멕시코하고 일본하고는 FTA를 맺지 않고 있는데요. 이 두 나라가 다 CPTPP 회원국입니다. CPTPP에 가입을 하면 멕시코와 일본과도 자동적으로 FTA를 맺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미국 주도로 한국을 포함해서 2022년 14개 나라 체제로 출범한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IPEF라고 하는데요. 이 IPEF에서의 역할 강화도 요구됩니다. 지난달 17일 IPEF 회원국들이 발효한 공급망 협정에서 한국이 주도적인 목소리를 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이 수출 한일전이 펼쳐졌다라는 부분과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이때까지 수출이 어떻게 진행되어 오고 있으며 우리나라를 둘러싼 주변의 수출 지형 그리고 이제 통상 지도를 살펴보셨습니다. 아, 우리나라가 이렇게 수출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구나라는 부분을 수치로 아마 확인을 해보시는 계기가 됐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희 한국경제신문은 이 매월 수출입 통계가 나올 때마다 올해 수출 한일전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7천억 달러 목표 달성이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을지 매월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경제신문의 정영효였습니다. 감사합니다.